네, 큰바위군입니다. 한 이 주 정도 제가 예, 오늘 해설을 못 해드렸어요. 왜냐하면 저도 본업이 있어서 저녁마다 예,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쪼개서 좀 해보려고 했는데 어, 조금 시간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좀 충분한 강의가 안 될 것 같아서 예, 그동안 못했었는데 오늘 어떻게 좀 열심히 좀 준비를 해서 간단하게나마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팔월 십사일 특징 테마는요, 예, 이렇게 보시는 바대로 같고요. 자세한 내용들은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웹툰 관련 테마가 올랐어요. 가끔 이제 등장하는 테마긴 한데요. 그 웹툰이 이제 디즈니하고 글로벌 아이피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죠. 예, 그래서 이제 관련된 주식들이 조금 올랐는데, 제가 지금 주목해 보려고 하는 거는 예, 오늘 이제 웹툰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해설을 좀 해드릴 거고요. 좀 그 거래량이 많은 주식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이 분기에 기술 수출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잘 되면서 매출이 좀 늘었습니다. 예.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제가 이제 다음번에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수소차나 남북경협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정부의 오 개년 계획에 포함이 돼 있어요. 경제전략 쪽에 남북경협하고 청정 수소산업벨트, 뭐 에너지 고속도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예, 전반적으로 에이아이 산업하고도 연결이 되지만, 예, 앞으로도 이제 산업 같은 경우에도 뭐 알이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강조가 될 거기 때문에, 예, 에너지와 관련된 주식들이 계속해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봐주시면 되고요. 역시 여기에는 두산 퓨얼셀이나 아니면 에스퓨얼셀 그리고 범한 퓨얼셀 같은 그런 수-, 저기 연료전지 쪽, 예, fuel cell이라고 하면 연료전지죠. 그쪽에 그 저기들이 그 종목들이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가상화폐, 예, 가상화폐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예, 그 비트코인하고 그다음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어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사공일 케이라고 하는 그죠? 퇴직연금 이 가상자산에 투자를 하는 것을 허용을 했다. 이렇게 되면서 뭐 많이 올랐죠. 그리고 남북경협 마찬가지로 정부 개-, 전략에, 그래서 예전에 개성공단에 있었던 입주업체들이라든지 이런 예, 남북경협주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올랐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도 지금 제이에스티는 많이 올라 있는데요. 계속해서 아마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요 정도로 이제 테마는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 종목을 한번 봅시다.
종목 중에서는 저희가 오늘 볼 게, 예, 예, 처음 볼 게 뭐냐면 NAVER입니다. 주봉부터 보죠. NAVER는 최근에 이제 정부 출범 초기에 에이아이와 맞물려서 삼십만 원을 가느냐 못 가느냐 지금 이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은 삼십만 원을 못 가고 계속 지금 조정 중입니다. 실은. 그 다음에 계속 조정받고 있어요. 네, 뭐 좋은 이슈들도 있고 나, 나쁜 이슈들도 있었지만 최근에 이제 올라갈 때 거래량을 터뜨리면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은 거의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이십 퍼센트 이상 빠져서 지금 여기 와 있고요. 예. 그래서 요게 아마 한 이십만 원 근처까지 조정을 받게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는 보기는 봅니다. 예. 왜냐하면 뭐 되게 중요하게 뭐 에이아이의 의제로 등장을 했다가 지금 살짝 꺾이기 시작해서 뭐 그렇다고 해서 NAVER라는 회사의 위치가 되게 위험해지거나 이렇지는 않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산의 이제 뭐 그 저기로 봤을 때는 국산 뭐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들로 봤을 때는 앞으로도 뭐 어, 어느 정도 주가는 유지를 할 거고요. 이미 그리고 여기에서 바닥은 잡았다고 봅니다. 십오만 원 선에서 일단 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요. 뭐 이렇게 위험하지는 않고 이십만 원 선에 접근하실 때 들어가셔도 저점 근처에 있기 때문에 요 되게 막 충격이 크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이제 앞으로 에이아이와 함께 뭐 실제적으로 어떤 개선이 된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NAVER 같은 경우는 이십만 원 선 접근하는 걸 좀 보시면서 들어갈 거에 대해서 좀 고려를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웹툰입니다. 이것도 NAVER도 웹툰 주고요. 그리고 미스터블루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스터블루는 계속해서 흑자를 내다가 최근에 지금 적자가 났어요. 되게 큰 규모의 적자가 났죠. 그러면서 뭐 그렇다고 해서 매출액이 되게 크게 저기를 받았느냐라고 하면 그렇지도 않고요. 그렇지는 않고 재무적으로 영업이익이 되게 크게 감소를 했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주, 조심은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예, 영업이익이 이렇게 감소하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바닥을 만들었잖아요. 여기서. 그죠? 바닥을 만들어. 그렇다고 해서 이 회사가 또 되게 위험하냐 하면 또 뭐 되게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유보율도, 유보도 한 오백억 가까이 가지고 있고 뭐 이렇기 때문에 뭐 회사가 갑자기 뭐 되게 큰 충격을 받는다든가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긴 한데 어쨌든 간에 여기 바닥을 만들었고요. 최근에 이제 한 이천 원 가까이 갔다가 예, 다시 지금 조금 조정을 받고 있죠. 예, 예, 주봉 보시게 되면 조정을 좀 받고 있고요.
그래서 어, 이 상태에서는 사실은 지금 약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한번 어, 이백사십 일선을 뚫고 올라갔다가 지금 조, 예, 조정 중인데, 이게 사실은 지금은 아직 잘 이제 판단이 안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일단 나쁜 회사는 아닌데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었고, 거의 뭐 상장 이후에 계속 십 년, 십 년 이상 수익을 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예, 영업이익이 크게 감, 뭐 영업이익 손실이 나면서 굉장히 크게 재무적으로 좀 안 좋아졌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 그렇다고 해도 지금까지 벌어놓은 돈들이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재무적으로 갑자기 위험해지거나 이렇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렇긴 한데 일단 여기에서는 그 차트상으로 보게 되면 지금 최근에 요 천 원 선에서 예, 바닥을 다지고 여기 구백 원 선에서 바닥을 다지고 이천 원까지 두 배 정도 올라가는 시기에 거래량이 제법 많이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한 번 정도 조정을 거친, 가격 조정을 좀 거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가격 조정을 좀 거치고 나서 한번 이제 다시 그 turnaround와 함께 좀 가, 저 상승세가 좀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조심스럽게 그런 판단을 한번 해봅니다. 그 정도로 보-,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예, 일봉 한번 보죠. 주봉을 보면 너무 그러니까 일봉 한번 보시게 되면, 예, 여기서 구백 원 선에서 바닥이 있었죠, 분명히. 예, 구백 원 선에서 바닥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 원 선까지 상한가 치면서, 상한가가 제법 자주 나오는 종목이에요. 예, 그래서 이천 원 선을 뚫으면서 쭉 올라갔다가 지금 살짝 조정받으면서 지금 현재는 한 천칠백 원 선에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한 천이백 원 정도 선에서 예, 조정, 여기까지 조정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올라간다고 해서 사실 되게 큰 범위로 많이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라고 보여지기는 해요, 사실상. 예, 지금 고점 자체가 여기 한 사천오백 원, 오천 원선에 있었네요. 그죠? 지금 그리고 이천 원 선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지금으로 봤을 때도 저는 조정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웹툰 테마가 뭐 지속적으로 산업적인 어떤 강력한 어, 지지를 받아서 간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단기성으로 뭐 계약 하나 터지거나 이렇게 되면 예, 저기를 봤는데, 지금 주목해서 보셔야 될 건 웹툰 같은 소비 시장들은요, 제일 저 그 연결되기 쉬운 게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것들의 어떤 수요처로서의 가능성도 있어요. 게임과 더불어서. 게임과 더불어서 그런 수요처들로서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한번 주목해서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천오백 원 혹은 여기 강력하게 보이시는 한 천이백 원, 천이백오십 원 선 정도의 지지선을, 네, 지지선까지 오시게 되면 그때부터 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재무적으로 되게 위험한 회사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격을 좀 조정을 보시면서 한번 고려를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탑코미디어 한번 봅시다. 탑코미디어. 예, 제가 이거 저기를 해놨는데 이름 표시를 해놨는데 제가 예, 지금 제대로 안 나타났네요. 저자장을 제대로 안 했나봐요. 탑코미디어 같은 경우는 자, 영업이익 최근 한 칠, 팔 년 동안 계속 적자였어요. 그러니까 뭐 되게 재무적으로 안정적인 회사는 아니죠. 되게 빨갛잖아요, 다. 예, 다 빨간색 적자를 보고 있고 유보율 같은 것도 좋지 않고. 그래서 지금 저기로 보시게 되면 만약에 그 저기로 그 순수하게 차트로만 판단한다면 지금 들어가도 사실 문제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래량도 최근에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이게 좀 쌓이다 보면 지금 일단 이백사십 일선도 지금 뚫고 있고 그런 상황이라서 사실은 이 탑코미디어 같은 경우는 차트상으로는 거의 완성이 됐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제가 이 차트상으로 완성이 됐지만 이걸 좀, 어, 저기하게 장기적으로 좀 밀고 가기에는 재무 상태가 상당히 좋지 않다, 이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렇다고 회사에 돈이 쌓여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돈이 쌓여 있는 것도 얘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뭐 회사에 전체 돈이 있다고 현금이 얼마 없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예. 그렇지만 되게 큰 단기 손실을 보, 손실을 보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회사 자체가 뭐 급작스럽게 뭐 부도가 나거나 아니면 그렇게 되지는 않을 텐데, 어쨌든 영업이익 자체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그러니까 감소라기보다 영업이익 자체가 계속해서 적자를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 삼, 사 년에 한 번씩 흑자가 나는 회사이기 때문에 재무적인 신뢰도가 조금 부족하지 않겠느냐. 적어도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투자하기에는. 그렇지만 단기적으로는요, 가능성은 좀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자, 보시면 기간, 여기서 쭉 떨어져서 바닥을 만들었잖아요. 여기서. 그죠? 단기적으로 바닥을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또 이게 천오백 원 선에서 바닥을 정확하게 한번 만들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 쭉 올린 다음에 여기서 최근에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어. 천칠백 원 선에서. 그죠? 그러면서 지금 한 번, 한 번씩 이백사십 일선 한 번씩 뚫으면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은 상한가 갔죠. 네, 상한가 갔다 왔죠. 참, 죄송합니다. 갔다 왔죠. 이렇게 갔다 오면서 계속해서 거래량을 발생시키고 있고, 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매집의 흔적이 아니, 아니겠느냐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네, 좀 장난이 있는 회사다. 네, 백그라운드에서 이런 회사라는 느낌이 좀 들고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트는 다 만들어져 있지만, 네, 그리고 거래량이 들어와 있어요, 이미. 그죠? 상당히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여기 지금 천만 주, 이천만 주, 뭐 천오백만 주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상당히 많죠. 실제로 보시게 되면. 그래서 돌고 있어요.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어느 정도. 그렇긴 한데 회사의 재무 상태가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주의를 하시면서 좀 관찰을 하셔야 되지 않겠느냐 싶어요. 사실은 내일 뭐 이렇게 갑자기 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음, 그렇게 봐주시면 될 거고. 제 의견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로 볼 게 미투온이에요. 아, 미투온입니다. <laughs> 미투온은 자, 이거 보이시죠? 여기 지난번에 제가 한번 설명드렸을 거예요. 미투온 이렇게 오르기 전에, 예, 한 이 현상쯤 했을 때였나? 제가 <laughs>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어, 이거 스테이블 코인 저기를 바꿔서 굉장히 좀 강력하게 가고 있다. 지금 저기 여기다 제가 이름표를 달아놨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기가 그때까지는 빈자리였다는 얘기예요. 음, 빈자리였다는 얘기. 이거 갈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근데 뭐 오래전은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던 게 오래전은 아니고 여기서 조정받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제가 네, 조정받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 네, 이렇게 돼서 지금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데, 아, 이 지금 고가놀이가 얼마나 갈지 잘 모르겠고요. 지금 급하게 올라가서 어떻게 보면 헤드앤숄더 아니면 쓰리탑을 만들고 있어, 쓰리탑을 만들고 있어서 요게 추세가 계속 갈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 솔직히. 근데 지금 너무 급하게 많이 올라와서 지금 어떻게 들어갈 수, 들어갈 계좌냐 하면 저는 그건 조금 의심스럽다라고 봅니다. 미투온은 되게 좋은 회사고 계속해서 영업이익을 올리고 있는 데다가 내부적으로 유보율 같은 것도 되게 좋아서 얘는 지금 상, 내부적으로 현금이 제법 많을 거예요, 이 회사는. 왜냐면 계속 수익을 봐, 봐왔고, 그 다음에 어제 특별히 뭔가 설비 투자를 해야 되나, 되거나 이런 회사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피이알인 피비알은, 피이알은 좀 적기는 해요, 사실. 왜냐하면 지금 아, 시가총액이 너무 많이 커졌어요, 최근에. 예, 최근에 시가총액이 너무 많이 커졌기 때문에 천오백 원에서 거의 오천 원까지 세 배 정도가 됐잖아요. 그래서 피이알이 되게 좋, 좋다기보다는 좀 평범한 수준이었었어요, 여기, 여기에서는. 그렇게 하면 지금 한 세 배 정도, 네 배? 지금 천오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까지니까 다섯 배 정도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요 동안에 예, 뭔가 일이 지금 일어났다라고 보고, 미투온은 여기서부터 더 간다고 해도 갈 수 있는 여지 자체가 되게 크지는 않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게 제 솔직한 의견입니다. 그래서 거의 고점 가까이 왔어요. 예, 그래서 지금 예, 더 이상 좀, 하, 예, 지금으로서는 여기 너무 고점에 와 있다. 예, 지금 매달려 있는 저기 고점에 매달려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들어가셔서 저점까지 떨어지거나 아니면 저점을 서서히 밀려, 밀려 내려갈 때 여러분들 고통이 되게 크실 거예요. 이거는 지금은 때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핑거스토리 보겠습니다. 핑거스토리는 업력이 몇 년 안 되는 회사기는 해요. 그죠? 그리고 상장된 지 삼 년 정도밖에 안 되고 매출액도 한 이백억 정도, 그렇게 크지 않은 회사고, 그렇지만 꾸준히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기는 하고요. 그리고 유보율도 상당히 높아요, 자본금에 비해서. 근데 자본금 자체가 얘는 되게 작은 회사라서, 자본금 자체가 작고 얼마 안 되는 회사라서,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주봉이잖아요. 쭉 내려와서 어 이제 바닥에 와 있네, 바닥을 이제 만들고 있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쉽지만 사실은 이게 아직까지 조금 더 시간을 보시고 어디까지가 바닥인지를 잘 모르는 상황인 거예요, 얘는. 네.
그래서 요거는 좀 기간이 짧아서 조금 바닥을 다졌, 충분히 다졌다라고 보기에 좀 의심스러운 그런 영역에 지금 와 있습니다. 예, 차트상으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 한 번, 두 번, 세 번 바닥을 다지고 지금 예, 약간 하향세기는 하지만 어쨌든 간에 박스권 형태의 예, 모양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 차트 자체는 뭐 제법 만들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여기 보시게 되면 거래량도 조금 최근에 들어왔고, 그죠? 거래량도 최근에 좀 들어왔고 했기 때문에 차트 자체는 뭐 잘 만들어져 있어요. 예, 여기도 예, 차트 자체는 잘 만들어져 있으나 업력이 짧고 지금 아직까지 바닥 확인을 충분히 한 상태라고 보기가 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솔직한 제 의견이고, 예, 조금 더 관망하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봉 봐서는요, 지금 뭐 정확하게 세 개의 바닥을 만들고 예, 이백사십 선을 타고 올, 타고 돌고 있으니까 하, 기간이 좀, 예, 지금 검증할 수 있는 기간이 좀 있었다면 이거는 저는 분명히 갔을 거라, 저는 분명히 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최근에 지금 이천 원, 사천 원까지 두 배 정도 오르면서 거래량이 매우 크게 들어왔죠. 예, 이천만 주 뭐 이렇게 움직입니다. 얘는. 그죠? 굉장히 크게 움직이고 있고 상한가도 잘 가는 종목이잖아요. 그죠? 상한가 근처까지도 잘 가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조정하고 기간 조정 좀 하면서 사실 얘는 가게 될 가능성도 지금 괜찮아요. 솔직히 말하면. 네. 그렇게 봅니다. 오늘 요 정도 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제가 이제 좀 폼이 떨어질 것 같아요. 며칠 동안 안 했더니. 그래서 좀 오늘 좀 미흡한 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주목할 주식들은 좀 봐주시고, 저는 오늘 뭐 제가 관심 있게 본 종목들을 보신다라고 하면 미투온 너무 갔다. 그다음 핑거스토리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얘는 아, 예. 지금 초기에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최고 가격이 만 천 원, 만 이천 원이었는데 지금 거의 바닥이 이천 원 정도에서 만들어졌다라고 보는 거라서요. 예. 더 빠질 수도 있다, 빠질 수 없다라는 가능성은 없지만 거의 이제 좀 바닥에 거의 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꾸준히 얼마라도 작은 규모라도 수익을 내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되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른 거에 비해서는. 그래서 NAVER는 지금 가격 조정을 좀 봐주시면 좋겠고, 예. 미스터블루는 제가 설명을 드렸고, 예. 그리고 예, 미스터블루, 그리고 탑코미디어, 탑코미디어 바닥에 와 있지만 얘는 재무적인 성적이 너무 안 좋아서 그림은 만들어져 있지만 사실은 장기로 가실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다. 그렇지만 예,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그림이 만들어져 있는 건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보시고요. 그다음에 미투온은 뭐 지금 이미 너무 많이 가서 열 배 지금 갔기 때문에 예, 열 배, 아니 열 배까지는 아니고 다섯 배 정도 이미 갔기 때문에 지금 얘는 좀 위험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테마를 잘 탔어요. 네. 그리고 핑거스토리 역시 조금 짧은 거, 업력이 짧고 상장 이력이 좀 짧고, 그리고 지금 비교할 만한 어떤 상승세를 보인 적이 없어요. 딱 보이시게 되면, 네, 주봉 보시게 되면 쭉 내려와서 박스권을 이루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렇다 저렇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사실 기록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전에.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예, 이렇게 박스를 만들다가 급락을 해도 사실 할 말은 없어요. 근데 급락할 이유는 별로 없다. 예. 근데 놔두면 어차피 무너지기 때문에 이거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의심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다 저렇다 제가 뭐 예, 이거 간다 안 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어쨌든 몇 가지 측면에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 각각 회사별로 뭐 약점이 없는 종목은 없으니까요. 어쨌든 이거 갑니다, 분명 내일 갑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종목은 없으니까요. 예. 어쨌든 간에 오늘 소개드린 다섯 가지 종목은 강, 각각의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